Say yeah, Say yeah, say yeah. say yeah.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하나님의 심판 예고.
이사야, 이사야, 그 이름의 뜻은 여호와의 구원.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왕들과 함께한 예언자. 아름다운 말로 기록한 이사야서 그는 시인 예언자의 왕. 이사야, 이사야, 하나님의 보낸 예언자.
이사야 노래 어떠니?
이거 혹시 누나가 만들었어요?
아니.
아유, 이 이사야 선지자가 살았던 시대에도 하나님 속을 꽤나 썩혔나 봐요. 이사야 선지자가 그렇게 가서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라고 했는데도 말을 안 들었으니까 말이에요.
<laughs> 그래? 그런 누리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자녀라고 떳떳하게 말할 수 있어?
뭐, 뭐, 못할 것도 없지 않을까요?
그래? 그런데 어쩌지? 내가 지난번에 본의 아니게 누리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을 보고 말았는데. <laughs>
어, 언니, 그건 <laughs> 제발 제발 잊어주세요.
알았어. 오늘 이사야 선지자 이야기를 꺼낸 것은 이사야 선지자가 있던 시대에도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 많았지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대에도 겉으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알게 모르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을지 몰라. 그러니까 오늘 그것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자.
저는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는 것 같은데요.
하나님을 가장 사랑한다는 애가 주일날 거길 가냐?
야, 너 그건 이미 하나님께 회개했단 말이야.
<laughs> 투덜이가 안절부절하는 걸 보니 투덜이 이야기가 더 궁금한데? <laughs>
아, 안 돼요. 야, 뭉치, 너 그럼 네가 한 일도 다 이룬다?
오, 치사하게 내가 일렀다고 바로 복수를 하냐? 속이 그렇게 작아서는 넌 남자도 아니야.
그만! 여기는 지금 누구의 잘못을 이야기하자고 모인 것이 아니라 자신의 잘못을 이야기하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확실하게 하자고 모인 거잖아. 그런데 지금 이렇게 다투면 어떡해?
속 넓은 여자가 먼저 말을 꺼내야지. 아까 드림이 언니가 봤다는 그날 일을 말할게. 대신 웃거나 소문내면 안 돼.
음, 알았어.
알았어. 어, 빨리 들려줘.
빨리 들려줘.
응, 그날은 못이 바람이 많이 부는 날이었어. 봄인 줄 알았는데 다시 겨울로 돌아가려고 그러나? 아, 왜 이렇게 바람이 불지? 아, 추워. 음. 참, 헌금을 어디다 뒀더라? 음. 어? 아, 헌금! 어, 모금할 돈, 헌금! 아, 내, 내, 내 모금할 돈! 아, 아, 바람에 다 날아가 버렸네. 아, 어떡해. 어, 어쩌지? 아, 이건 안 돼. 이 돈은 모아서 내가 꼭 가고 싶었던 물건 사야 된단 말이야. 그럼 헌금 시간에 뭘 드리냐? 일단 예배 시간이 다 됐으니까 교회 가서 투덜이나 뭉치한테 돈을 좀 빌려야겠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죽어가는 새 생명을 살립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성의를 베풀어 주세요. 여러분, 성의를 베풀어 주세요.
어, 하필이면 오늘따라 교회 정문에서 모금을 하는 거야. 그냥 지나갈 수도 없고 교회 뒷문도 이미 닫혔을 텐데 어쩌지? 아휴, 모르겠다. 성경으로 얼굴을 가리고 가면 잘 모를 거야.
여러분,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소중한 생명을 살립니다. 여러분, 성의를 베풀어 주세요. 어, 누리야.
아, 아, 네, 네? 아, 어, 언니.
오늘은 성금 안 하고 가? 내가 아는 친구들마다 누리는 성금 이만큼 하는데 하고 자랑하는데. <laughs>
아, 네, 언니.
누리야, 아, 드림이 언니, 안녕하세요.
그래, 예은이구나. <laughs>
<laughs> 오늘은 제가 용돈을 받아서요. 성금을 조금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요.
그래, 고마워. 그런데 누리는 항상 이만큼 한단다.
음, 누리 너 대단하다. 어, 아, 누리야, 빨리 해. 그래야 예배 들어가지.
어, 어, 아, 그래.
오, 오늘은 만 원이나 하네. 우와.
네. 아, 그럼,
어려운 이웃을 도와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정성이.
어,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아, 안 돼, 안 돼. 그 돈이 없으면 안 돼. 어, 정말 안 돼. 안 되겠다. 나중에 할 거라고 말하고 다시 돈을 받아와야겠어.
어, 방금 누가 지나간 거야? 예배 시간에? 응.
그래, 누리야. 벌써 예배가 끝났니?
아니요. 저 사실은 저 오다가요. 헌금할 돈하고 모금할 돈을 바람에 날아가 잃어버렸거든요. 근데 저 아까 모금함에 넣은 그 돈 정말 필요한 돈인데 다시 돌려주면 안 될까요? 정말 필요해서 그런데.
그래, 그럼 어쩔 수 없지 뭐. 하지만 이 모금함에서는 안 되고 대신 언니 돈을 줄게.
드림이 언니,
<laughs> 괜찮아. 꼭 필요하다는데 거기 써야지.
고맙습니다. 그렇게 사고 싶은 물건이었는데 기쁘지가 않고 마음도 편치가 않네. 아, 드림이 언니한테 미안하고 하나님한텐 더 미안하고 그날 이것 때문에 예배도 제대로 못 드렸잖아. 아휴, 이게 뭐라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누리도 가끔 이런 유혹에 빠질 때가 있어. <laughs> 어떻게 보면 이것도 넓은 의미에서 우상과 같은 거야. 무엇이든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곧 우상이나 다름없어.
그래서 그날 회개하고 다시는 그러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그래도 넌 나보다 낫다. 나 먹는 것만 보면 정신 못 차리잖아. 그날도 그랬어.
투덜아, 투덜아, 그만 일어나서 교회에 가야지.
음, 알았어요. 금방 일어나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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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어, 이건 바비큐 냄새인데. 어.
음, 좋아.
투덜아, 교회 안 가? 그런데 오늘 투덜이 되게 일찍 교회 간다.
응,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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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나 나중에 갈게. 먼저 가 있어.
어? 투덜아, 거기는 교회 반대 방향이잖아. 어째 좀 이상한데? 투덜이 또 뭐 먹으러 산에 가는 거 아니야? 산에서 뭘 먹어? 너 몰라? 저기 산에 점치는 사람들이 주일마다 모여서 굿하잖아. 그리고 나서 바베큐 파티를 해서 사람들을 모은대. 그런데 투덜이가 왜 가? 투덜이는 먹는 거라면 못 참잖아. 아, 어째 조금 걱정된다.
음, 이 맛있는 바비큐 냄새. 어, 어, 아, 안 돼. 난 왜 이렇게 먹는 것을 주체할 수 없는 거지? 여기가 어디라고 와서 이걸 먹을 생각을 해. 아, 참, 미쳤어, 미쳤어. 전 정말 성경책 읽을래, 통닭 먹을래? 그러면 통닭 먹을 거예요. 저에게는 먹는 것에 대한 절제가 많이 필요한데요. 그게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기도하고 있어요.
<laughs> 투덜이는 내가 말한 대로 먹는 것에 대한 절제를 기도드리면 될 것 같아. 그날 예배는 드렸지?
아니요. 그래서 하나님께 회개하고 항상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뭉치의 마음속에는 어떤 우상이 있을까?
전 사실 뭐 하나가 딱 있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우상이 제 마음속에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느니라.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느니라.
야, 너희들은 맨날 성경만 읽냐? 다른 공부도 좀 열심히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무식하단 소리를 들어.
어이, 아유, 넌 얼마나 유식해서 무식한 사람이 누군데 우리더러 무식하대?
야야, 내가 그 옛날 뭉치가 아니야. 내가 요즘 얼마나 박학다식해졌는데.
어, 저 문자까지. 얘가 공부를 조금 하기는 하나 보네.
아유, 하긴 뭐래. 그리고 사도 바울은 로마의 그 유명한 석학이었는데도 예수님을 안으로는 자기가 배운 학문이 모두 배설물과 같다고 말씀했잖아.
오, 그런 말은 어디서 들어서 또 잘난 척이냐?
치, 어디서 듣긴 성경에 나왔지.
<clears throat> 너 씨이오가 뭔지는 알아?
갑자기 왜 이상한 걸 물어보고 그래?
씨이오는 Chief Executive Officer로 전문 경영인을 뜻해. 아, 뭘 알지도 못하면서 잘난 척은. 너무 성경만 읽으면 세상 지식에서 어두워져. 그래서 성경은 가끔 읽어야 돼. 그리고 요즘 너희들 싸이는 하고 있냐?
어? 싸이가 뭐냐?
그런 게 있어?
으유, 너무 유행에 뒤처져도 안 돼. 아유, 믿는 사람일수록 세상과 발을 맞춰야 한다고. 알았지? 어우, 나 그럼 이만 싸이하러 갈게. 음.
야, 야, 그런데 뭉치 너 오늘따라 되게 근사해 보인다. 어, 나도 공부할까?
투덜아, 시간 내서 우리는 성경 공부하고 기도하잖아. 이것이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일이 아닐까? 음, 조금 우리가 뒤처져 보이기는 해도 뭐가 중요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면 되지.
맞아. 역시 누리 넌 최고야.
<laughs> 최고는 무슨. <laughs>
<laughs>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우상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야 해.
이렇게 고백하고 나니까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간 기분이 들어요.
저도요.
저도요.
<laughs> 우리 안에 우상이 살 수 없게 늘 기도하고 말씀 보는 예조 친구들이 되자.
네.
예.
자, 그럼 우리 그런 의미에서 성경 읽을까? <laughs>
<laughs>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